배,
한 숟가락 먹자. 아,
안 해줘, 안 해줘,
음, 음.
안 해줘, 안 해줘, 안 해줘, 안 해줘, 안 해줘.
아, 자, 하나 줬다.
안 빼줘,
아, 이거 먹고 좀 먹고 해줘야 돼, 유찬아.
안 빼줘,
자, 먹고.
안 빼줘, 안 빼줘.
이거 하나만 먹고. 아,
빼줘, 빼줘.
어.
아니야, 빼줘.
어, 한 숟갈만 더. 저는 마지막. 아, 다 먹었다. 아, 졸린 거 아는데, 유찬아 자다 깨. 배고파서. 이거 하고. 다 먹었다. 야, 이것만, 이것만. 음.
빼줘.
알았어. 어, 이제 먹고, 이제 물 먹자. 자, 물 먹어.
무서워.
물 먹었잖아. 어.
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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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줘.
음,
안 해줘, 안 해줘.
음.
안 해줘, 안 해줘, 안 해줘, 안, 안,
자, 알았어.
안, 안 해줘. 안 해줘, 안 해줘, 안 해줘.